네, 우리 사무엘반 어린이 여러분들, 지난 한 주간도 모두 잘 있었나요? 요즘에 날씨가 계속해서 일정치가 않아서 감기 걸리기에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어쩔 때는 많이 덥다가도 어쩔 때는 많이 춥지요. 물론 집안에서 지내기 때문에 감기에 걸릴 일은 많이 적겠지만 혹시 모르니까 이럴 때일수록 우리 어린아이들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길 바라고요. 그래서 특별히 지금 아직까지도 코로나 바이러스가 밖에 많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엄마 아빠 여러분들 잘 지도를 받으면서 어떠한 일이 있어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리는 일이 없기를 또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또 소망을 합니다. 네, 오늘이 무슨 날이지요? 네, Mother's Day, 어머니의 날입니다. 네, 한국에서는 어버이의 날이 있는데 미국에서는 어머니의 날과 그리고 아버지의 날 이렇게 둘로 나뉘어 있더라고요. 그런데 오늘은 부모님을 다 통째로 생각을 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도사님이 기존에 하던 우리 마가복음 말씀은 잠깐 여기서 잠깐 멈추고 우리 어린아이들이 부모님께 얼마나 잘 하고 있는지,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있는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네, 오늘 말씀은 신명기 21장 18절에서 21절까지 말씀이에요. 신명기 18장, 아, 미안합니다. 신명기 21장 18절에서 21절. 다시 신명기 21장입니다. 21장 18절에서 21절까지. 네, 쉬운 성경으로 우리 어린아이들에게 들려줄게요. 네, 아버지의 말이나 어머니의 말을 전혀 듣지 않고 거역하기만 하여 애를 태우는 아들이 있는 경우 아무리 타일러도 듣지 않거든 부모는 그 고장 성문께에 성읍의 장로들이 있는 곳으로 그를 데리고 가서 그 성읍의 장로들에게 호소하여라. 이 녀석은 우리 아들인데 거역하기만 하고 애만 타게 합니다. 우리의 말을 전혀 듣지 않습니다. 방탕한 데다가 술만 마십니다. 그러면 온 시민은 그를 돌로 쳐 죽일 것이다. 이런 나쁜 일은 너희 가운데서 송두리째 뽑아야 한다. 온 이스라엘이 이 말을 듣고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네, 아멘. 우리 어린아이들 지금 쉬운 성경을 읽어 주었지만 무슨 말씀인지 잘 모르겠죠? 혹시 어린아이들 중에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저렇게 무서운 말씀을 부모에게 하실 수 있었지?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우리 어린아이들도 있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 10계명의 다섯 번째 계명이 뭐죠? 네, 내 부모를 공경하라입니다. 쉽게 말하면은 부모님 말씀 잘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부모님께서 우리 어린아이들에게 하라는 것은 하고, 부모님께서 우리 어린아이들에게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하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부모님의 말씀을 듣는 것, 이 부모님께 공경하는 것이에요. 왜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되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는 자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오늘 여러분 전도사님이 지금 이렇게 읽어준 말씀, 또는 여러분이 지금 이 들어보니 본문 말씀에 보니까 어떤 한 아들이 있는데 부모님 말씀을 너무너무너무 안 듣는 거예요. 부모님이 하라는 거는 하지도 않고, 부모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거는 그거는 그냥 계속 하고, 바로 뭐냐? 완전 청개구리였다는 거예요. 네. 하라는 것은 하지 않고 하지 말라는 것을 하는. 그러니까 부모님이 아무리 타일러도 얘야, 엄마 아빠가 얘기하면 말을 잘 들어야지. 왜 계속해서 엄마 아빠 마음을 속상하게 하니? 왜 그렇게 엄마 아빠를 힘들게 하니? 그렇게 부드럽게 타일러도 듣지도 않고, 나중에는 엄마 아빠가 심지어 매를 대면서 너 계속해서 그렇게 하면 그렇게 삐뚤게 자랄 수도 있고, 그러면 엄마 아빠가 나중에 얼마나 속상할지도 몰라. 너 계속 그런 식으로 살아갈 거야? 계속 그렇게 말 안 들을 거야? 그렇게 엄마 아빠가 아주 강하게 자녀를 돌보았는데도 불구하고 그 아들은 듣는 채 마는 채 계속해서 부모님 말은 절대 듣지 않고 고집스럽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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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가지고 이제는 어떻게 됐느냐, 이 부모가 마을에 있는 굉장히 나이 지긋하신 분들, 이제 노인분들께 아들을 데려갑니다. 그래서 얘기를 해요. 이 아들은요, 말을 해도 듣지도 않고요. 우리의 말, 우리가 교육하는 대로는 전혀 따르지도 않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만 하고 아주 고집스럽고 아주 못된 행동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있는 이제 어르신들이 그 말을 듣고 증인이 되어 주었어요. 더군다나 이 아들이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은 아마도 술을 많이 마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부모가 얼마나 많이 이 아들에게, 아들아, 술은 그렇게 마시는 거 아니다. 너 그렇게 술만 마시다가 나중에 알코올에 중독되면 어떡하려고 그러니? 너 그렇게 술만 마시다가 너 완전 건강도 다 잃어버리고 일도 못하게 되고 너 이 사회에서 어떻게 살아가려고 그래? 그런데도 이 자녀가 말을 듣지 않고 매번 이렇게 술을 마시고 집에서 게으르게 지내고 이러니까 그 부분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마을에 나이 지긋하신 분들도 증인이 되어 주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그냥 끝나는 게 아니고 이 부모가 먼저 이 자녀에게 돌을 던집니다. 이 돌을 던지기를 시작을 하면 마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 방탕한 말을 듣지 않는 고집스러운 그 아들에게 돌을 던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언제까지? 이 아들이 숨을 거둘 때까지, 죽을 때까지 그렇게 돌을 던졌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 너는 이 악을, 악함을 너희 가운데서 반드시 없애라. 이 아들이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오염 물질과 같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식탁이 더러워지면 행주로 닦아야 되죠. 그리고 여러분 손이 더러워지면 깨끗이 씻어야 되죠. 그런 것처럼 이 아들은 그 이스라엘 사회의 그 어떤 한 마을, 그 공동체에서 없어져야 될 악이었다는 거예요. 깨끗해져야 될 더러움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소식을 듣게 되면은 이스라엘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모든 사람들이 벌벌벌벌 떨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전사님에게 성경을 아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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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어봐도 이스라엘 부모들 중에 자기 자녀가 그렇게 말을 안 듣고 고집스럽다고 해서 이렇게 무서운 벌에 자기 자녀를 데려갔다는 것은 천사님이 한 번도 읽어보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실제 그 이스라엘 부모들 중에 자기 자녀를 이 돌에 맞아서 죽게 할 만큼 이러한 무서운 벌에 자기 자녀를 내어준 부모가 있었을까? 전사님이 그 부분도 참 궁금해집니다. 왜냐하면 부모님들은 자기 자녀를 가장 사랑하거든요. 여러분은 잘 모르겠지만 부모는 자녀를 가장 사랑해요.
부모만큼 자녀를 사랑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자기 자녀가 고집스럽고 말을 안 듣는다고 하더라도 이 자녀를 이러한 무서운 벌에 직접 자기 손으로 데려간다는 것은 너무너무나도 하기 어려운 일이고, 어떻게 보면은 정말로 부모가 스스로는 절대 할 수 없는 그런 일일 거예요. 그러면 왜 성경 말씀에 이렇게 말 듣지 않는 자녀를 무서운 벌에 부모가 데려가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였을까요? 그것은 아마도 이러한 일이 생기기 전에 부모가 정말 그런 고집스러운 자녀를 이런 무서운 벌에 데려가기 전에 어떻게 자녀가 부모 말씀을 잘 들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말씀에 나와 있는 부모는 자기 자녀를 최대한 잘 양육하였어요. 잘못된 거 있으면은 그 잘못하지 말라고 얘기하였고, 그 다음에 좋은 게 있으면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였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히려 이 자녀는 나쁜 것은 계속하고 좋은 것은 하지 않고, 부모는 최선을 다하였지만 자녀는 말을 잘 듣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모가 그러한 자녀를 이 돌에 맞는 형벌에 데려가야 된다. 얼마나 이 무서운 말씀입니까? 이러한 일이 생기기 전에 우리 자녀들이 먼저 부모님 말씀을 절대적으로 잘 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요? 그만큼 자녀를 가장 사랑하는 거는 부모밖에 없고, 부모는 자녀를 가장 사랑하기 때문에 자녀가 가장 잘 되기를 바라요. 이 세상 그 누구보다 우리 자녀들이 가장 잘 되길 바라는 분은 우리 어린이들의 부모님입니다. 부모님만큼 여러분이 잘 되길 바라는 사람은 없어요. 이 세상에는요. 어떠한 사람들 중에는요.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이 우리 어린아이들에게 말하는 것은 다 잘 듣고, 그리고 하라는 것은 하고 하지 말라는 것은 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우리 엄마 아빠가 우리 어린아이들에게 우더른게 인사 잘해야지 그러면은 인사 잘하고, 그 다음에 자리에 앉아서 밥 맛있게 잘 끝까지 잘 먹어야지, 골고루 먹어야지 이러면 밥도 맛있게 잘 먹고, 거짓말은 하는 게 아니야 그러면은 거짓말은 하지 않고, 어려서부터 우리 책 많이 보자 그러면 책 많이 보고, 엄마 아빠가 하는 말에 토 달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러면은 토 달지 않고, 엄마 아빠가 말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어린아이들이 잘 들으면은 우리 어린아이들에게 다 좋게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어린아이들이 다 잘 된다라는 것입니다.
네, 우리 어린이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굉장히 무서운 말씀이었죠. 예, 부모가 정말로 말 안 듣는 그 자녀를 돌에 맞게 하는 그런 벌에 데려가야 된다. 네, 그만큼 이 말씀은 자녀가 엄마 아빠의 말을 잘 들어야 된다. 특별히 우리 어린아이들 부모의 말씀을 잘 들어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이제 Mother's Day고 다음에 또 Father's Day지만 오늘 말씀 들은 것처럼 우리 어린아이들 엄마 아빠 말씀에 늘 잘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따르도록 늘 노력할 수 있기를 바랄게요. 네, 전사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세상에서 자녀를 가장 사랑하는 것은 그 누구도 아닌 우리 부모밖에 없습니다. 부모야말로 자기 자녀를 가장 사랑하여서 자녀가 가장 잘 되기를 바라고 가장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이것저것 가르쳐주고 이것저것 말을 해주고 있지요. 우리 어린아이들 이 부모님 말씀에 늘 잘 귀를 기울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부모님 말씀 한 대로 그 말씀 잘 따르고 또 그 말씀 잘 지켜서 우리 어린아이들의 남은 인생이 잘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부모를 공경하는 자는 앞으로 잘 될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또 오래 살게 된다라고 하였습니다. 그와 같은 복이, 그와 같은 상급이 우리 어린아이들에게 주어지도록 하나님께서 한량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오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여러분, 오늘도 전도사님과 이렇게 또 말씀을 들어보았습니다. 네, 찬양도 잘 드리고 또 말씀도 이렇게 잘 들었을 거라고 전도사님이 믿어요. 우리가 언제쯤 다시 볼 수 있을까요? 네, 아직도 지금 밖에 참 코로나 바이러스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이 바이러스에 걸리고 있는데 우리 어린아이들 기도하고 있죠. 네, 전사님도 우리 어린아이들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린아이들도 전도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기를 바라고 또 이 교회와 이 나라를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길 바랄게요. 그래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빨리 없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부모님과 아주 기쁜 시간 잘 보내기를 바라고 부모님 말씀 잘 듣기를 바라요. 네, 그러면 다음에 또 봅시다. 네, 안녕.